배드민턴 감독 이용대, 이찬원 건강상의 이유로 라켓보이즈 녹화 중단. 정동원 눈물 흘리며 폭로 찬원형이 고통 많이 받았다. 진실 폭로. 라켓보이즈는 혹독한 훈련과 전국 각지 배드민턴 고수들과의 도장 깨기를 거쳐 최종 목표인 전국대회에 참가하는 배드민턴 새내기들의 도전을 그린 프로그램입니다. 미스터트롯 이찬원, 정동원의 출연으로 기존 스포츠 프로그램과 비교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전 티브이엔이 공개한 십 회 예고편에는 이찬원의 등장이 없어 팬들이 크게 놀랐습니다. 제작진 스태프에 따르면 감독 이용대는 이찬원이 건강상의 이유로 라켓보이즈 녹화를 한 달간 잠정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스태프들은 이찬원이 빡빡한 일정으로 지쳐있다고 생각했지만 정동원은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스태프는 정동원과 감독 이용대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정동원은 이찬원이 머리를 다쳐서 많이 아팠다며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 이찬원은 심각한 합병증을 앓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티브이엔 측은 이찬원의 라켓보이즈 탈퇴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에스 이십오 공식 모델 이찬원이 직접 레시피한 맛있는 먹거리가 편의점에 나온다. 지에스 리테일이 운영하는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는 오늘 전 연령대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 가수 이찬원과 콜라보한 프프레시푸드 먹거리 상품 사 종을 선보인다고 밝혔다. 민정환 지에스 이십오 프프레시푸드팀 담당은 지에스 이십오 공식 모델 이찬원 씨의 입맛과 기호를 제대로 살려 팬분들이 재밌어하고 즐길 수 있는 찬또 세트를 선보이게 됐다. 라며 앞으로도 고객 관점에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좋아할 수 있는 먹거리 상품 출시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말했다. 모델이 이달 칠 일 지에스 이십오에서 이찬원과 콜라보해 출시하는 찬또시락을 들고 포즈를 취하고 있다. 찬또시락, 찬또김밥, 찬또이치, 찬또볶음면 등 이번 에프에프 먹거리 상품들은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돈가스를 메인으로 이찬원이 직접 생각한 레시피와 다양한 식재료를 조합해 만들어졌다. 상품 네이밍은 가수 이찬원의 별명인 찬또배기와 찬원이가 또 먹고 싶다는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다. 이 외에도 지에스 이십오는 팬들의 구매 의욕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상품 패키지에 이찬원 이미지를 삽입했으며 상품 내부에는 이찬원 스티커 구 종을 랜덤으로 동봉했다. 지에스 이십오는 신상품 출시일에 맞춰 파격적인 온오프라인 행사와 해당 상품의 개발 과정 영상을 지에스 이십오 공식 유튜브 채널 이리오너라를 통해 공개하는 등 홍보 강화에도 집중할 계획이다.
먼저 온라인에서는 오딜 주문하기 앱을 통해 십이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일주일간 이찬원 콜라보 먹거리 사 종에 대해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다. 또한 오프라인에서는 십이월 팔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한 달간 이찬원 굿즈를 증정하는 경품 이벤트를 진행한다. 고객은 이찬원 콜라보 먹거리 세 개를 구매하면 행사에 응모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찬원 시즌 그리팅과 화보집을 비롯해 다이어리, 포토엽서, 스티커, 지에스 이십오, 스페셜 포토카드 세트 등을 경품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 지에스 이십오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과의 에프에프 먹거리 사 종 출시가 팬들로 하여금 좋아하는 스타와 함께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호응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